자, 안녕하세요. 자, 지금 바로 카타스트로프 마지막 보스인 것 같은데 일단 와봤습니다. 예, 카타스트로프에 왔는데 얘가 마지막 보스인지는 뭐 모르겠어요. 근데 해보니까는 카타스트로프였고 이거를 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좀 깨보기 전에 해봤는데 바로 한 판 하자마자 바로 알았습니다. 그냥 모든 차징 범위기, 뭐 앞으로 돌진하는 차, 뭐 범위기, 그리고 이제 모아서 때리는 기를, 기를 모아서 때리는 범위기, 이거 다음에는 무조건 카타스트로프가 뒷발차기를 씁니다. 그러면 그 뒷발차기를 범위기가 엄청 빠르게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피하려면은 어차피 범위기는 좀 차징돼서 모으니까는 그 시간 동안에 보스 앞에서 대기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말하고 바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 딱히 평타도 안 때리고 해서 어, 버티는 애는 굳이 필요가 없고 그냥 카린을 전열로 두고 삼 딜러로 가가지고 그냥 빠르게 깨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카타스트로프가 이게 만약에 마지막 보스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되게 쉬웠어요. 제가 중간까지 해봤는데 되게 쉽더라고요. 자, 일단은 가서 공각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맞아주시고 끌고 와서, 자, 이런 거는 앞에서 똑같이 피하듯이 그냥 피해줍니다. 여기서 봐봐. 이 응징이 다음에 바로 보스 앞으로 가줍니다. 그러면 뒷발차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럼 한 피해주고, 그 다음에 또 피해주고, 자, 공각 다시 한번 걸어주고, 자, 발구르기 모으는 차징기죠. 그럼 앞으로 다시, 앞으로 다시 여기서 대기했다가 뒷발차기 쓰고 할 때 바로, 자, 이 파멸의 발걸음도 뒷발차기 쓰니까 다시 앞으로, 자, 쭉 앞으로 와주세요. 보스 앞으로. 자, 뒷발차기 안 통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방어 한번 주시고 그냥 버틸 수 있으니까는, 자, 다시 앞으로. 자, 응징기니까는 다시 앞으로. 자, 대기하시고, 자, 옆쪽으로 다시 끌고 옵니다. 이게 미스벨벳이 계속 보스의 뒤로 가가지고 좀 빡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미스벨벳은 조금 이제 추천을 안 드리긴 한데 어쩔 수 없이 저, 저도 어쩔 수 없이 쓰는 거라 이거는 이제 코제트 쓰면 무조건 코제트 끼는 게 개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뒷발차기 쓰면은 난 욕쪽으로 다시 방어막 주시고 다시 앞으로 전진하시고, 다시 응징이니까는 다시 차징기니까 다시 앞으로, 자, 때려주시면서 다시 난 욕쪽으로 방향을 잡아주고. 자, 굉장히 보스가 쉬워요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다시 또 새로운 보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중간 보스급인 건가? 굉장히 쉽습니다 지금까지는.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자, 이렇게 가시면서 다시 똑같이 다시 공각 걸어주고. 이게 굉장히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지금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지금 그 광폭화 지금 있죠. 어, 그래가지고 이게 딱 그 딜 계산이 안 되면은 미리 그냥 포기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포기했어요. 에반으로 뭔가 좀 딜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포기했는데, 차라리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진짜 편하긴 하네. 음. 다시 앞으로. 자, 피해 주시면서 다시 똑같이 차징기만 그냥 잘 보고 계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쉬워요. 이런 거 앞에 그냥 카타스트로프 그냥 말 앞에 나 보는 방향. 그렇지. 요런 식, 요런 느낌으로 다시 이런 거 피해주고, 한 번 더 피해주고, 방어막 한 번 주고, 다시 쪽에서 발구르기니까는 여기서 있다가 뒷발차기 하니까는 난 여기. 그렇지. 요런 느낌. 자, 파멸의 발걸음이다. 그럼 피해주면서 얘 앞쪽으로 최대한 앞쪽으로 붙어주면서 뒷발차기 피해주고, 다시 한번 피해주고, 다시 한번 피해주고. 자, 응징이니까는 다시 앞으로 가서 자, 쓸 준비 해주시고, 난 앞으로 다시. 굉장히 쉽지 않나요? 솔직히 역대급인지는, 역대급이진 않는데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합니다. 보스가. 옛날에 우리 전설세인 느낌보다는 어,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어, 어이, 뭐야. 아니, 뭐 이래가지고 카타스트로프를 깼습니다. 근데 이 다음에 마지막 보스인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지금 영상 남기고 나서 다음에 만약에 없다, 그 다음 게 없다, 그럼 이게 마지막 보스입니다. 일단은 제가 카타스트로프 깨드렸고, 혹시 다음 보스에서 또 있다면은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